실사용 리뷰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바로 계란찜기입니다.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. 오 위는 뉴앤핫 전자레인지용 계란찜기입니다. 칠천 원대로 저렴하고 전자레인지로 간편하게 찜계란 만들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사 위는 트루리빙 다용도 이 단 전기찜기입니다. 대용량 전기찜기로 다양한 찜요리 가능하고 최대 오십 분 타이머 설정 가능합니다. 삼 위는 비비또 실리콘 계란찜기입니다. 계란찜 만들기 좋은 제품으로 실리콘으로 안전하고 깔끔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. 이 위는 누벨르 다용도 계란찜기입니다. 가성비 계란찜기로 십사 구 대용량의 매우 간단한 작동법이 특징입니다. 일 위는 Bear 올스텐 계란찜기입니다. 가장 리뷰 좋은 계란찜기로 올스텐으로 위생적이로 매우 간단한 작동법이 특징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